어쨌든 이렇게 명태균 씨 논란이 정치권에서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요, 이 제이의 국정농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laughs> 공세 수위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먼저 박찬대 원내대표 목소리 듣고 오겠습니다.
명태균 씨의 세치 혀끝에 윤석열 정권의 명운이 걸려있는 듯한 형국입니다. 명 씨를 둘러싼 의혹이 사실이라면 박근혜 정권을 몰락시킨 최순실 국정농단에 버금가는 명백한 제이의 국정농단 사태입니다. 특검 수용만이 위기를 해결할 유일한 길이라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네, 서 변호사님, 이 비선실세라고까지 지금 보는 것 같은데 이 과한 겁니까? 뭐 그렇게 볼 여지는 있는 겁니까?
일단 이제 그 최서원 씨부터 이게 저는 그때 우리가 속았던 거예요. 최서원 씨가 지금 여기 박근혜 대통령 직원들은 뭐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상당히 억울하게 그때 승마지원 하나로 이게 재판받았지. 최서원, 최서원 씨가 국정 전체를 쥐고 흔들었다는 게 증거가 나타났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이분이 명태균 씨도 마찬가지예요. 이분이, 이분이 그렇게 힘이 있으면, 예? 그렇게 힘이 있으면 이번 공천에 김영선 한 지역에 개입하다가 그것도 실패하고 컷오프 다 됐죠. 다른 어느 지역의 공천에 명태균 씨 이름이 나옵니까? 나라를 쥐고 흔들고 하면 공천 한 백 자리는 자기 해야지. 한동훈이가 대표가 아니고 이게 명태균이가 당대표라고 김용민 의원이 그랬거든요. 그럼 명태균 씨가 전국에 공천 한 백 군데 이상 해야 되잖아요. 근데 김영선 한 군데 개입했는데 그것도 컷오프 됐잖아요. 이런 분이 나라의 대실세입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그러면 이게 만난 사람들은 왜 많으냐? 저는 두 가지로 봐요. 저는 명태균 씨를 모르는데 제가 피엔알이라는 여론조사는 옛날부터 이게 많이 관심 있게 봤어요.
네, 명태균 씨가 운영하는 여론조사 업체.
그렇죠. 미래한국연구소가 의뢰해서 뭐 피엔알을 했다 이런 여론조사는 제가 많이 봤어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제 여론조사 기관을 운영하는 대표고, 그다음에 김영, 김영선 의원이 그래도 오선 아닙니까? 이런 분이 추천을 해주고 한번 만나봐라. 훌륭한 분이 이렇게 김영선 의원이 소개하니까 만날 수 있고, 또 이게 여론조사 대표니까 만나보고, 또 이게 만나면 말은 잘할 거예요. 뭐 저런 분들이 말은 잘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한 뭐 몇 번씩 만나볼 수 있잖아요. 근데 만나보니까 조금 이게 이상하네. 조금 이게 좀 약간 이게 그 현실하고 잘 안 맞다 이래 보면 또 안 만날 거고요.
음,
그러니까 제 말은 오세훈 시장이나 홍준표 시장이나 처음에 한두 번 만나볼 수 있어요.
네,
아, 이준석 대표도 홍매화도 심었잖아요. 명태균 씨하고 홍매화도.
네, 절에 가서.
근데 예, 칠불사에서. 근데 나중에 보면 아, 이상하네 또 이렇게 거리 둘 수도 있는 거고요. 제 말은 이걸 가지고 이게 마치 모든 걸 뭐 오세훈도 내가 다 해서 홍준표 내가 다 해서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과장하는 건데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이 정도의 사건이다 이래 봅니다.
네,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자막에도 나갔습니다만 이 정치인들 한 스무 명 정도가 명 씨와 좀 접촉한 걸로 알려져서 뭐 이른바 뭐 명태균 리스트다 이런 보도들이 지금 오전에 나왔는데 자, 강성필 대변인.
네.
굉장히 많은 유력 정치인들이 이렇게 엮여 있는데 뭐 명태균 씨 주장에 따른 것들입니다.
네. 네네.
이게 왜 이렇게 많은지 실제, 실제로 접촉이 해서 뭔가가 이루어졌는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희 민주당은 명태균 씨를 비선 실세라고 말하는 겁니다.
음.
뭐 물론 국민의힘에서는 허풍쟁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저희 민주당에서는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아니 도대체 왜 여당과 대통령실 주변에는 허풍쟁이가 이렇게 많냐는 거예요. 과거에 블랙펄 인베스텍 이종호 씨도 허풍쟁이다. 청와대에서 행정관까지 삼 급 고위직을 했던 분도 허풍쟁이다. 또 명태균 씨도 이런 정황 상황을 보면 대통령과 매우 가까웠던 관계의 정황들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나 이준석 의원의 입에서 지금 증명이 되고 있는데도 지금 다 허풍쟁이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민주당이 보기에는 드러나 있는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 지금 밝혀야 된다는 입장인데, 저는 뭐가 두렵냐면 이 명태균 씨가 자리를 요구하지는 않았던 것 같고 자리에 대한 욕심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하지만 김영선 전 의원과의 어떤 세비를 절반씩 나눠 갖는 거, 그러니까 돈에 대한 집착이 있는 것 같고, 또 이러신 분들은 혹시 자리 대신에 뭔가를 기여한 그 대가로 이권 문제에 개입이 돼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권 개입을 했을 때 만약에 그걸 도와줬던 사람이 여권의 누구인가, 만약에라도 김건희 여사가 여기에 연루됐다면 이거는 정말 큰 폭풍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가 길어지면 대통령실에게도 사실 흠집내기로 안 좋으니까 빨리 검찰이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는 것이 여당이든 야당이든 국민을 위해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강성필, 예.
근데 그 세비를 나누, 나눠 가졌다는 말 조심해야 됩니다.
예. 네, 개인 의견이십니다.
명태균 씨가 고소할 수 있는 게요. 예를 들어 이제 명태균 씨 주장은 돈을 빌려준 걸 이게 갚았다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걸 조사하고 있잖아요. 근데 돈을 갚을 때 우리 압류도 월급의 이분의 일까지 압류할 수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갚아야 되는데 다는 못 갚고 나도 생활해야 되니 내 월급의 한 반씩 갚아줄게. 이럴 수도 있잖아요. 따라서 이게 마치 아무 거래도 없이 월급을 딱 절반씩 나눠 가졌다고 단정하는 거는 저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수사 중에 있으니까 이 말씀 드리고요.
네. 네.
그다음에 그 명태균 씨가 만났다는 스물 명이요. 그중에 한 분 빼고는 저도 다 만나서 식사도 하고 다 만나본 분이에요.
네.
제가 명, 더 많이 만났어요.
음.
그럼 이게 제가 뭐 실세입니까? 똑같은 이 만나는 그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선거판에 여론조사 사장 타이틀 있으면 뭐 그 저는 그게 대단한 뭐 실세 증거는 아니라 봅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계속 얘기가 나오는 김영선 전 의원과 이 명태균 씨가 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국감 증인에 불출석해서 어제 이 동행명령장이 발부가 됐는데 이 직접 전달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 보고 얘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정감사에 불출석한 김영선 증인, 명태균 증인 이상 두 명의 증인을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이곳 행정안전위원회 전체회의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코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수사로 인한 불출석 이유는 말도 안 됩니다. 떳떳하다면 오히려 이 자리를 통해 사실을 명명백백 밝혀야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쇼라고 봅니다. 국회의원들이 전부 다 동행명장을 들고 자택 가가지고 보여주고 사진 하나 찍어가지고 보도되도록 그렇게 말입니다.
국회 경위께서는 김영선 증인과 명태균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을 즉각 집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사무처에서 동행명령장 집행하러 왔습니다. 계십니까? 명령장 집행하러 혹시 되게.
네, 명태균 씨가 일단 집에 없었다 이런 내용이 나왔고 어쨌든 여당에서는 무리한 동행명령이다 반발했고 또 국민의힘에서는 또 이 유출된 의혹 있지 않습니까? 명부, 어, 당원 명부 오십칠만 건 여기 대해서 조사 착수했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 모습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국민의힘에서 오히려 여당 측에서 명태균 씨를 어, 국정감사 증인으로 소환한다, 소환해야 된다고 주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사실 명태균 씨가 야당에는 피해 준 게가 없어요. 지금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에 대해서 사실 어, 안 좋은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당연히 여당에서 빨리 불러가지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허.
그리고 명태균 씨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이 말 저 말 다 쏟아내고 있잖아요. 내가 만든 정권 내가 무너뜨리는데 이거 얼마나 무시무시한 말입니까?
어.
여당 의원으로서 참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분이 제가 봤을 때 인터뷰하고 국회에 나와서 증언을 하게 되면 위증죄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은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히려 결과적으로 국민의힘 여당 측에서 빨리 명태균 씨를 불러서 물어보고 싶은 것이 더 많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저 서 변호사님, 어쨌든 강성필 대변인 얘기는 아, 빨리 불러야 여당에도 도움되는 거 아니냐, 대통령실에 도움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거든요.
근데 불러가지고요. 그 짧은 시간에 진실 규명이 됩니까? 그냥 허풍을 더 떨 수 있는 게 판을 깔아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뭐 짧은 시간에 뭐 수사권도 없는데 진실이 드러납니까? 우리 명태균 씨 입에 너무 언론이나 야당은 모르게 저는 고의로 키운다고 보지만 그렇게 놀아나서는 안 되고 철저하게 팩트체크.
음.
우리 옛날에 최, 최서원 씨 사건의 교훈을 얻어야 돼요. 그때 뭐 구슬 냈니 세월호 일곱 시간 얼마나 가짜뉴스 했습니까? 이걸 이렇게 되풀이해서는 안 되고 철저하게 팩트체크를 하세요.
알겠습니다.